안녕하세요. 한국태화영리학회 태화입니다. 오늘은 이제 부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나비부적입니다. 나비부적인데 오늘 재미있는 일이 있어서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나비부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숫나비부적입니다. 숫나비부적, 암나비부적입니다. 암나비부적 달라요, 달라요. 잘 보시면 숫나비부적은 이렇게 더듬이 부분이 더 발달돼서 있습니다. 선생님 생각해보세요. 이 동영상을 보신 우리 선생님들 생각해보세요. 그 숫나비 부적은 누가 써야 될까요? 요게 여성용입니다. 여성용. 무슨 말이냐? 여자 사람들이 남자 손님을 많이 오게 할 때 쓰는 부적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 거꾸로 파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와서 상담을 하면서 웃었는데, 아니 내가 만약에 무슨 어떤 남자 손님을 상대로 하는 영업점을 한다. 그러면 요 숫나비 부적을 몸에 지녀야 되는 겁니다. 요 숫나비 부적을 지녀야 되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많이 이제 밤에 하는 이렇게 술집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혹시 거기에 사장님이나 실장님이 보고 계시면 실적을 모르 올리고 있는 여직원이 있다. 요거 한번 선물해 주십시오. 아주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요즘에 좀 경기가 어려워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 숫나비 부적은 남자 손님을 끄는 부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남자 손님을 받는 데는 이 숫나비 부적을 쓰시고, 또 이제 업종에 따라서는 여자 손님을 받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암나비 부적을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쓰는 것이고, 대부분은 이제 남자 손님을 받는다. 그때는 여기 이 숫나비 부적을 쓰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불경기에 좀 도움이 되십사 하고 했는데, 이 부적 가격은 되게 저렴합니다. 전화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부적을 사고 싶습니다 하고 이렇게 연락이 오시면 저희가 계좌번호 보내드리면 입금하시면 저희들이 잘 제작을 해서 우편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에서도 이 숫나비 부적 필요하시다, 나비 부적 필요하시다, 장사가 안 된다 그러시면 꼭 해주세요. 추천하는 업종들이 있습니다. 다방, 그 다음에 무슨 바, 그 다음에 단란주점, 그 다음에 여관, 요런 데에서 쓰시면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꼭 한번 사용해서 보십시오. 효과가 있습니다.